수세기 동안 오래된 예언의 메아리는 거대한 변혁의 시대를 속삭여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한 가지 예언이 두드러집니다. 그것은 바로 송나라 시대의 예지로운 승려, 지공이 남긴 고대의 경고입니다. 그는 마지막 순간에 이렇게 밝혔습니다. 동방의 땅이 혼돈에 빠질 때 신성한 존재가 나타나 균형을 회복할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 징조들은 모든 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세계는 불안정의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위기가 여러 나라를 뒤흔들고 오랜 구조가 무너져 내리며 불확실성의 그림자가 점점 짙어지고 있습니다. 이 혼란 속에서 잊혀졌던 옛 성현들의 예언이 다시 떠오르고 있으며 그 의미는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는 무게를 지니고 있습니다. 지공만이 이 순간을 예견한 것은 아닙니다. 동서양의 다양한 예언들이 하나의 운명을 향해 수렴하고 있습니다. 예고된 시간이 우리 눈앞에서 실현되고 있습니다. 수세기 전 두루마리에 새겨진 글고들이 현실 속에서 형체를 이루며 마침내 신성한 퍼즐의 조각들이 맞춰지는 듯합니다. 당나라 시대에 쓰인 중국의 추배도 예언서는 동방에서 위대한 영적 지도자가 등장할 것을 예고했습니다. 그것은 대혼란과 황폐함의 시기에 나타날 존재였습니다. 그 신비로운 시구에는 반도에서 떠오르는 빛이 언급되어 있으며 이는 무너지는 세계 속에서 새로운 희망이 될 징조라고 해석됩니다. 흥미롭게도 이 예언은 조선의 예언가 남사고가 남긴 기록과도 일치합니다. 그는 격변의 시기에 평범한 출신의 인물이 나타나 민중을 이끌 것이며 세상에 대한 새로운 깨달음을 가져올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의 흐름 속에서 울려 퍼지는 목소리는 이것만이 아닙니다. 서양에서도 가장 신비로운 예언자 중 한 명인 노스트라다무스가 동방에서 전례 없는 변혁이 일어날 것을 암시했습니다. 그의 세기 예언에는 동쪽의 땅에서 나타날 통치자, 새로운 시대를 가져올 자에 대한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이 구절은 여러 가지로 해석될 수 있지만 일부 학자들은 그것이 바로 우리가 맞이할 미래를 가리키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러한 기록들을 아는 사람들은 혼돈의 시대 뒤에는 반드시 부흥의 시대가 온다는 사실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전환기는 결코 순탄하지 않을 것입니다. 새로운 질서가 자리 잡기 전에 세계는 인간의 본질을 시험할 거대한 시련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시간이 도래했음을 알리는 징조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늘의 별들은 이례적인 정렬을 보이며 자연의 힘마저도 알 수 없는 부름에 응답하는 듯합니다. 최근 몇 년간 대규모 폭풍, 예기치 못한 지진, 이상 기후현상이 전 세계 곳곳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한때는 개별적인 사건으로 여겨졌던 것들이 이제는 하나의 흐름 속에서 예언의 일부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자연재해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사회 또한 거대한 균열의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국가 간의 갈등이 심화되고 전쟁의 위기가 커지며 민족 간의 불신이 보이지 않는 독처럼 퍼져가고 있습니다. 현대 세계를 지탱해온 기반들이 붕괴하기 시작하면서 많은 이들이 믿고 있던 안정의 환상 또한 함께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답은 언제나 고대 필사본이 행간 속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이제 그 답이 하나씩 모습을 드러내고 있으며 그 정확성은 소름 끼칠 정도입니다. 예언된 것은 이미 현실이 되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외면할 수 없습니다. 2025년은 약속과 심판을 함께 품고 있으며 새로운 시대가 지평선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고대 예언서 정감록이 한반도가 깊은 위기에 빠질 때 영적 지도자가 등장하여 길을 잃은 이들을 이끌 것이라 예견했습니다. 이 지도자는 평범한 출신이지만 초월적인 지혜를 지닌 인물로 묘사되며 잃어버린 균형을 되찾을 사명을 지닌 존재입니다. 예언들이 반복하는 패턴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과거의 기록들은 국가들이 붕괴 직전까지 몰리는 불안정한 시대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가장 신비로운 예언서 중 하나인 추배도는 조수가 만나는 곳에서 빛나는 별이 나타날 것이라 기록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이 수수께끼는 풀리지 않았지만 최근 연구자들은 이를 한반도에서 다가오는 변화의 징조로 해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역사 속에서 세계는 여러 번 변혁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이처럼 많은 예언들이 하나의 시기를 가리킨 적은 없습니다. 지공, 노스트라다무스, 남사고, 그리고 유럽의 신비주의자 루돌프 슈타이너까지 이들 모두가 공통적으로 2025년 이후를 변화의 시기로 예견했습니다. 예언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붕괴와 재탄생입니다. 그리고 그 붕괴의 징후들은 이미 우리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의 사건들은 예언적 패턴을 따르고 있습니다. 세계는 점점 더 거대한 위기에 직면하고 있으며 통제 불가능한 자연재해, 드러나지 않은 전쟁과 공공연한 갈등, 국가 전체를 무너뜨리는 경제 위기가 연이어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구 자체가 이 격변에 반응하는 듯합니다. 예전에는 없던 강력한 폭풍이 발생하고 예상치 못한 곳에서 지진이 일어나며 바닷물이 상승하여 해안 도시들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단순히 자연의 힘만이 아닙니다. 인간 사회 자체가 유례없는 혼란 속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두려움과 불신이 퍼지고 있으며 과거에 견고해 보였던 제도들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붕괴하고 민중이 반란을 일으키며 진실이라는 개념마저도 흔들리는 시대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거짓 정보가 보이지 않는 전염병처럼 확산되면서 세계는 점점 더 혼돈 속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동양에서는 학자들이 고대 예언서를 다시 연구하며 해답을 찾으려 합니다.
서양에서는 신비주의자들과 점성가들이 수세기 만에 한 번 나타나는 천문학적 정렬을 주목하며 이것이 새로운 시대의 전환점이 될 것이라 경고하고 있습니다. 운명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시간은 가차없이 흐르고 있습니다. 인류 역사 속에서 가장 어두운 순간에 영적 지도자가 등장할 것이라는 예언은 끊임없이 반복되어 왔습니다. 그 존재는 정치적 권력이나 군사적 힘으로 떠오르는 것이 아니라 지혜와 진리를 찾는 자들을 하나로 모으는 능력으로 인해 빛을 발할 것입니다. 정감록은 한반도의 혼란이 극에 달했을 때 정도령이라는 인물이 등장하여 질서를 회복할 것이라 예고하고 있습니다. 예언서에 따르면 그는 평범한 곳에서 태어나지만 비범한 운명을 짊어질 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노스트라다무스는 수세기 전에 동방에서 온 지도자가 새로운 빛을 세상에 가져올 것이라는 예언을 남겼습니다. 해석은 다양하지만 그의 말과 동양의 예언서들이 남긴 기록 사이의 일치점은 무시할 수 없습니다. 지공은 마지막 순간에 혼돈 속에서 새로운 인도자가 나타날 것이며 그의 존재는 거대한 신호로 예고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 신호는 무엇일까요? 모든 이들이 볼 수 있는 명확한 징조일까요? 많은 사람들은 이미 그 존재가 우리 곁에 있으며 다만 적절한 때를 기다리고 있을 뿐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이러한 전환이 이미 시작되었음을 깨닫지 못한 채 스스로 파괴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처럼 서로 다른 수많은 힘들이 같은 운명을 가리킨 적은 없었습니다. 지공은 어둠의 시대에 등장할 깨달은 자를 예견했고, 남사고는 민족의 고통 속에서 태어난 지도자가 새로운 시대를 열 것이라 예언했습니다. 정감록은 그 인물이 혼란 속에서 나타나며 처음에는 무명하고 과소평가되지만 결국 역사의 흐름을 뒤바꿀 것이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글고들이 현실이 되어 우리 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세상은 미지의 문턱 앞에 서 있습니다. 현대 사회를 지탱하던 구조들의 붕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수세기 동안 예견된 필연적 과정입니다. 오랫동안 새로운 주기의 시작점으로 묘사되었던 한반도는 이제 초점이 되고 있습니다. 지도자들은 결단의 순간이 다가오고 있음을 경고하며 마치 무언가가 곧 벌어질 것을 예감하는 듯합니다. 극심한 기후변화, 이상 기후현상, 그리고 집단적인 불안감이 전 세계로 퍼지고 있습니다. 예언을 믿지 않던 사람들조차도 설명할 수 없는 기운이 감돌고 있음을 직감하기 시작했습니다. 과거는 현재를 비춥니다. 인류는 수많은 전환기를 겪어왔지만 이처럼 과거의 예언과 현재의 사건들이 정확히 맞아떨어지는 시기는 없었습니다. 노스트라다무스가 세기 전에 남긴 큰 불안 속에서 동방이 떠오를 것이다 라는 문장은 이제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추배도는 하늘과 땅이 그의 도래를 알릴 것이다 라고 예언했습니다. 이 신호들은 다양한 방식으로 해석될 수 있지만 현재 벌어지고 있는 일들은 더 이상 부정할 수 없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미 예언된 흐름 속에 있으며 그것을 외면한다고 해서 다가올 미래를 바꿀 수는 없습니다. 한반도는 언제나 저항과 변화의 땅이었습니다. 수세기 동안 전쟁과 침략, 지배를 겪었지만 완전히 굴복한 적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대 기록에 따르면 이 땅은 새로운 역할을 맡게 됩니다. 정감록은 지도자가 등장하기 전에 반드시 분열과 공포의 시간이 있을 것이라 경고했습니다. 그 시대가 도래하면 사람들은 길을 잃고 방향을 찾지 못한 채 방황할 것입니다. 역사는 우리에게 이미 그 순간이 시작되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포는 확산되고 의문은 깊어지며 혼돈 속에서 오래된 예언들은 더욱 강렬한 울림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예언들의 깊이를 이해하는 자들은 아무것도 우연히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목격하는 혼돈은 끝이 아니라 서막입니다. 오래전부터 예견된 각성의 서막. 그러나 역사 속의 모든 거대한 변화가 그러하듯 이 전환 또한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은 희생을 요구할 것이며 깨달음을 요구할 것이며 눈앞의 현실 너머를 보는 이들이 다가올 운명에 대비할 것을 요구할 것입니다. 그리고 징조들은 이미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늘에서는 오랜 세월 동안 볼 수 없었던 천문학적 움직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별들의 위치는 거대한 전환의 시대를 반영하고 있으며 이를 연구하는 자들은 경고합니다. 때가 왔다고. 경전들은 별들이 새로운 존재의 도래를 증언할 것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과연 이 순간을 인식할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많은 이들은 마지막 순간까지도 징조를 무시하다가 모든 것이 현실이 되었을 때서야 비로소 예언을 떠올리곤 했습니다. 역사적 기록은 이를 반복적으로 증명해 왔습니다. 미래를 본 자들은 조롱당했고 경고는 묵살되었으며 결국 시간이 흘러 그들의 말이 진실로 드러났을 때는 이미 너무 늦어버렸습니다. 세계는 다가오는 변화를 본능적으로 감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피할 수 없는 흐름이며 이미 어둠 속에서 서서히 형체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래된 질서는 우리의 눈앞에서 무너지고 있습니다. 한때 견고해 보였던 시스템들이 붕괴하며 기존의 제도들은 신뢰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통치자들은 더 이상 세상을 통제할 수 없다는 불안에 휩싸이고 있으며 두려움은 사회의 가장 깊은 곳까지 침투하고 있습니다. 예측할 수 없는 사건들이 잇따라 발생하면서 우연이라 여겨졌던 것들이 이제는 섬뜩할 정도로 정교한 패턴을 띠고 있습니다. 붕괴는 단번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작은 균열들이 점차 확장되며 마침내 모든 것이 무너지는 순간을 향해 다가가고 있습니다. 과거는 항상 이러한 전환기에 신호를 보내왔습니다.
밤하늘에서 기묘한 빛들이 목격되고 설명할 수 없는 천문 현상들이 발생하며 자연의 순환조차 변화를 맞이합니다. 인류의 역사는 하늘이 거대한 변화의 도래를 알리는 징조를 보내왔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동일한 신호들이 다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정감록은 잠들어 있던 용이 깨어날 때 혼돈 이후 새로운 시대가 시작될 것이다 라고 예언했습니다. 동양에서 용은 힘과 재탄생을 상징하며 이는 단순한 은유가 아니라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준비된 자들은 폭풍을 헤쳐나가겠지만 준비되지 않은 자들은 그 속에서 사라질 것입니다. 날이 갈수록 우리는 고대의 예언들이 틀리지 않았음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노스트라다무스는 동방의 한 땅이 시련을 겪은 뒤 세계를 비추는 등불이 될 것이다 라고 남겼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문장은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현재의 현실 속에서 선명하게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수세기 동안 전쟁과 변혁의 중심이었던 한반도는 이제 또 다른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세계적 흐름 속에서 이 작은 반도가 중심에 서게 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운명의 수레바퀴는 이곳까지 굴러왔고 이제 결정적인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인류는 지금 거대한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다가오는 변화를 거부하며 사라져가는 과거에 매달리는 자들이 있는가 하면 변화가 불가피함을 깨닫고 준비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변화를 거부하는 자들은 결국 두려움에 삼켜질 것이며 그 너머를 볼 수 있는 자들만이 다가올 시대에 적응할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기다림의 시간은 끝났습니다. 예언은 망설임 없이 앞으로 나아가며 믿지 않는 이들의 의심 따위에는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고대 문헌들은 불의 신호가 위대한 계시를 앞서게 될 것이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신호의 의미에 대해 학자들은 오랫동안 논쟁을 벌여왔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것이 천문학적 사건을 의미한다고 해석하며 다른 이들은 세계를 뒤흔들 혁명을 암시한다고 주장합니다. 진실이 무엇이든 확실한 것은 그 순간이 가까워졌다는 사실입니다. 사회 구조는 내부에서부터 붕괴하고 있으며 아직 이를 깨닫지 못한 자들도 곧 현실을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오래된 질서와 새로운 흐름 간의 충돌이 점점 더 거세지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세계를 지배해온 기존의 체제는 필사적으로 버티려 하지만 변화의 거대한 물결을 막기에는 이미 힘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예언들은 항상 미지의 것이 가시화되는 시대에 대해 이야기해왔습니다. 보이지 않는 힘들이 국가들의 운명을 결정하는 시기, 그것이 바로 지금입니다. 이전까지 단절된 듯 보였던 사건들이 하나의 흐름 속에서 연결되며 주의를 기울이는 자들에게만 그 패턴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세계 경제는 위태롭게 흔들리고 있으며 국가 간의 관계는 급속도로 악화되고 있습니다.
사회는 불안과 불신 속에서 점점 더 피폐해져 가고 있습니다. 마치 거대한 무엇인가가 다가오고 있는 듯, 그리고 그것을 더는 막을 수 없는 듯한 기운이 감돌고 있습니다. 고대의 기록들은 대전환이 오기 전에 반드시 혼란의 시기가 있을 것이라 경고했습니다. 혼돈이 모든 것을 무너뜨려야만 새로운 질서가 탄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변화는 결코 조용히 찾아오지 않습니다. 정감록과 추배도는 거대한 안개의 밤에 대해 예언했습니다. 그 시기는 진실이 가려지고 사람들이 서로 모순된 정보와 거짓 속에서 길을 잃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직면한 현실이 바로 그것이 아닙니까? 인류는 그 어느 때보다도 연결되어 있으면서도 동시에 가장 혼란스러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진실은 끝없는 이야기 속에서 희미해지고 공포는 대중을 얽매는 가장 강력한 도구로 변했습니다. 그러나 그 혼돈의 끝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붕괴 이후에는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예언들은 단순히 재앙을 경고하는 것이 아니라 재탄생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노스트라다무스는 옛것의 폐허 위로 새로운 태양이 떠오를 것이라 남겼습니다. 지공 또한 어둠의 시대가 끝난 후 새로운 의식이 세상을 인도할 것이라 예언했습니다. 그러나 이 전환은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오직 준비된 자들만이 혼란을 넘어 새로운 시대의 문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못한 자들은 불확실성 속에서 길을 잃고 결국 소멸하게 될 것입니다. 역사는 언제나 순환해 왔습니다. 모든 번영의 시대는 파괴의 시기를 앞세워 도래했습니다. 인류는 이미 수많은 제국들이 무너지고 그 폐허 위에서 새로운 질서가 태어나는 과정을 목격해왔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차이는 규모입니다. 이전에는 한 국가나 문명이 변화의 중심이었지만 이제는 전 세계가 하나의 흐름 속에 얽혀 있습니다. 이제 다가오는 변화는 단순한 정치적, 경제적 개편을 넘어 인간 존재에 대한 인식 자체를 바꿀 것입니다. 대전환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눈을 뜬 자들은 이미 느끼고 있습니다. 변화의 바람은 점점 거세지고 있으며 현실을 외면하는 자들조차 결국 그 충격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입니다. 예언들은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현재를 비추는 거울이 되었습니다. 한때 먼 미래의 신비로 여겨졌던 것들이 이제 우리의 현실이 되었습니다. 정감록은 한반도가 격변의 시대를 맞이한 후 새로운 질서를 이끌 지도자가 등장할 것이라 예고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한반도의 긴장이 극도로 고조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협상과 대립, 국제 세력들의 개입, 불안정한 균형, 이 모든 요소가 하나의 흐름을 형성하며 거대한 변화의 신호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한반도를 둘러싼 세계적 이해관계는 단순한 지역 분쟁이 아닌 글로벌 질서 재편의 중심에 놓여 있습니다.
지공은 극심한 혼란 속에서 등장할 한 인물에 대해 예언했습니다. 그는 가치가 사라지고 혼란이 지배하며 사람들이 영적으로 방황하는 시대를 묘사했습니다. 주위를 둘러보십시오. 지금 이 시대보다 그 예언이 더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는 순간이 있었습니까? 가짜뉴스, 정보 조작, 극단적 이념 갈등, 정체성의 혼란, 이 모든 것이 인간 사회를 분열시키고 있으며 지공이 수세기 전에 본 그 모습 그대로입니다. 노스트라다무스는 서방의 왕좌가 흔들릴 때 동방에서 새로운 지도자가 떠오를 것이다 라고 예언했습니다. 현재 미국과 유럽은 내부적 갈등과 불안정 속에 빠져 있으며 경제적 위기, 대규모 시위, 정치적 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한때 세계를 지배했던 서구권은 점점 영향력을 잃어가고 있으며 반대로 중국, 러시아, 그리고 아시아 국가들은 급속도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한반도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예언된 무대 위에 서 있습니다. 현대 과학조차도 우리가 겪고 있는 변화가 단순한 사회적 현상이 아니라 환경과 자연까지 포함한 거대한 전환의 일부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예언들은 단순히 정치와 사회의 위기를 경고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세계 자체가 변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예언이 실현될 것인가 를 묻는 단계가 아닙니다. 남은 질문은 오직 하나, 그 순간이 언제 완전히 드러날 것인가. 시간은 멈추지 않습니다. 운명의 톱니바퀴는 이미 움직이기 시작했으며 우리는 그 거대한 흐름 속에서 선택을 해야 합니다. 깨어있는 자들은 알 것입니다. 지금 일어나는 모든 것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수세기를 거쳐 우리에게 도달한 예언이 지금 우리 눈앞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셨다면 이 내용이 당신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꼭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여 세상이 알지 못하는 예언과 미스터리를 계속해서 확인하세요. 그리고 여기서 멈추지 마세요. 지금 화면에 다음 영상이 표시되고 있습니다. 미래에 대한 당신의 시각을 바꿀 숨겨진 비밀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클릭하고 확인하세요.